네, 반갑습니다. 비트고래입니다. 현재 시간은 이제 이천이십이 년 팔월 이십구일 오후 아홉 시고요. 음, 유월 이제 십오일부터 최저점을 기록했다고 생각을 하면서 한 팔월 십오일까지 두 달 동안 쭉 이어왔던 상승 추세를 단 이 주 만에 한 번에 이제 부셔버리는 모습이 나왔는데요. 우리는 이제부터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하냐, 이게 제일 중요한 관점이겠죠. 제가 상승 추세가 끝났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는, 이게 보이시면은 지금 이 초록색 선이 음, 이 저점과 이 고점들을 이어놓은 상승 추세예요. 다들 아시는 것처럼 저점이 올라가고 그리고 이제 고점도 올라가는 것이 상승 추세라고 얘기를 하죠. 그런데 이 상승 추세를 이 주 만에 이렇게 다 부셔버리면서 현재 이 구간을 이제 맞고 있어요. 이 구간에 있는데 지금 저는 솔직히 말해서 어디까지 하락할지는 모르겠거든요. 첫째로 이 구간을 지켜준다. 이 구간을 지켜준다가 첫째일 거고, 두 번째 이제 쌍바닥을 찍을 거다가 둘째일 텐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게 비트코인이 올라가고 그럴 때는 나스닥이랑 좀 디커플링 되는 형태가 좀 많아요. 그런데 떨어질 때는 커플링 되면서 엄청 크게 떨어지거든요. 보시면 나스닥 차트를 잠깐 보시면은 이렇게 유월달 이제 최저점을 찍은 것처럼 이렇게 쭉 올라왔는데, 지금 이 구간과 이 구간만 비교를 해도 말이 안 되죠. 이 구간, 이 구간이. 그쵸? 여기랑 여기, 원래 여기 있어야 된다 이거죠. 여기 있어야 되는데 엄청 크게 떨어진 모습이 보였고, 그리고 보시면은 이 고점도 원래 같으면은 이 고점이 여기를 한 번은 돌파를 했어야 됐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게, 나스닥도 이쪽 크게 떨어지고 나서 한번 돌파를 했어요, 이 구간을. 그래서 나스닥의 경우에는 지금 상승, 단기 상승 추세를 아직 이어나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지금 이렇게 계속 크게 떨어지면서 뭐 금리 인상 발표가 났는데 인상을 한다라는 얘기가 아니라 인상을 이제 지표를 확인하고 인상을 할지 안 할지 결정을 할 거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면서 거의 금리 인상에 대해 이제 얘기를 했죠.
음, 완전히 할 거다라는 말은 아닌데 그 지표가 이제 제일 중요하겠는데, 여기서 있을 지표가 중요한 거는 팔월 말부터 이제 구월 초까지 뭐 실업률이랑 이런 지표들이 많이 있을 거고 있을 예정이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지표인 이제 소비자 물가지수 씨피아이 지표 이제 발표 날이 구월 십삼일 날 있어요. 우리 이제 추석이 끝나고 바로 다음 날인데 이 구월 십삼일이 제일 중요한데, 제가 썸네일에서 이제 보여드린 내용처럼 어떻게 하는 것이 제일 중요하냐가 이제 제일 큰 관건이겠죠. 추석 때까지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냐. 솔직히 이제 구월 십삼일이면은 구월 십삼일이 이 구간이거든요. 지금 이 구간이 될 텐데 이 구간까지 비트코인이 어떻게 흐를지 절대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이렇게 떨어질 수도 있고 오를 수도 있겠죠. 그리고 다시 돌파할 수도 있고 여기서 떨어질 수도 있는 거예요. 이거는 아무도 모르는 거기 때문에 정확히 제가 이제 근거 하나는 상승 추세를 지금 이탈한 모습이 맞다라는 것이 정확한 표현이겠고, 이 장기 하락 추세를 아직 벗어나지 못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중요한 거는 딱 하나가 있어요. 중요한 거는 이게 지금 총 거래량을 보시면은 이때 있었던 거래량보다 지금 이쪽 거래량이 훨씬 많거든요. 그러면은 지금 코인 시장으로 많이 넘어갔다라고 확인할 수가 있죠. 그런데 우리는 언제까지 한국 시장만 볼 것이냐. 그리고 이제 나스닥, 세계를 움직이는 이제 미국 시장을 봐야 되고 코인 시장을 바라보는 관점을 늘리셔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저도 이날 이 상승 추세가 한 번에 꺾였다라는 게 좀 믿겨지지가 않고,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중요한 일정 날에는 항상 시장가 대응을 해야 된다. 추세, 뭐 파동 다 필요 없다. 뭐 몇 파로 떨어진다, 삼 파로 떨어지고 뭐 오 파로 올리고 그런 거 다 상관없이 시장가 대응이 제일 중요하다. 항상 저도 차트를 그리고 파동 관점도 보고 이제 말씀을 뭐 임펄스다 이렇게 많이 말씀을 드리는데, 근데 이렇게 뭐 삼 파, 에이비씨, 에이비씨, 에이비씨 이렇게 갈 수 있는데, 항상 중요한 발표 일정에는 이제 시장가 대응을 하시라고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렸고, 지금 잠깐 이제 보시면은 제가 왜 이런 얘기를 하는지 좀 말씀을 드릴게요. 첫째로는 음, 일단은 이 구간은 그냥 제외하고 말씀을 드리면은 칠월 십삼일 날 여기에 이제 씨피아이 발표가 있었어요. 그때 음, 한 만 구천, 만 구천 정도 찍었네요. 십구 케이 정도를 찍었고, 십구 케이를 찍은 다음에 계속해서 상승을 보여줬죠. 이십사 케이까지 찍어버렸네요. 이십사 점 삼 케이까지 찍었는데 이게 씨피아이 발표를 하면서 있었던 큰 일이란 말이죠. 그렇게 되면은 우리 구-, 그리고 나서 이제 또 칠월 이십육일부터 이십칠일 날 연방공개시장위원회 금리 발표가 있었었는데 누구나 다 예상한 것처럼 다 금리 인상이었어요. 분명 떨어져야 할 게 이제 지켜냈죠. 또 올랐죠. 이날, 이날 이렇게 올랐죠. 그리고 팔월 십일 또 씨피아이 발표가 있었는데 이날 또 올랐어요. 이 갭상승이 점점 줄고는 있지만은 근데 이제 팔월, 저는 좀 이 팔월 십구일 같은 경우에는 정말 큰 악재라고 생각을 하고 이십육일 날 이제 발표를 할 때도 항-, 제가 말씀을 드린 게 열한 시, 열 시 반부터 꼭 나스닥 시장을 봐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여덟 시 반에 잠깐 떨어졌다가 쭉 올랐다가 열한 시부터 계속 크게 떨어졌는데 중요한 거는 열한 시다. 열 시 반부터 나스닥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꼭 확인하셔야 된다. 왜냐? 이렇게 중요한 날에는 나스닥과 커플링되는 경우가 너무 많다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러면은 지금 보시면은 잠깐 이거 조금 떨어졌다가 올랐다가 쭉 떨어지는 모습이에요. 계속 엄청 크게 떨어졌죠. 지금도 나스닥 계속 떨어지고 있는데 지금 아까 처음 말씀드린 것처럼 아직 이 구간을 꼭 터치를 해서 올라갈 수 있는 기대가 필요하다. 그리고 십삼 일에 이 구간이란 말이죠. 지금 장기 하락 추세와 단기 상승 추세가 만나는 이 구간이 어떻게 되는지, 떨어지는지, 올라갈 건지, 이게 제일 중요한 날이 되겠네요. 그러면 십삼 일날 씨피아이 발표일인데 우린 추석 때까지 어떻게 해야 되냐 라고 다들 궁금해 하실 텐데, 음, 저 같은 경우에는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솔직히 십삼 일이면 한 이 주 남았는데 이 주 동안 공부를 하시는 걸 제일 추천을 드려요. 첫째로는. 왜냐, 상승은 다 깨졌고, 그리고 음, 업비트나 뭐 빗썸 같은 경우에는 거의 이제 낮은 가격에 사서 높은 가격에 파는 게 맞는데, 이렇게 현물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추천을 드리지 않아요. 언제 저점일지도 모르고 갑자기 누가 뜰지도 모르고 갑자기 떨어질지도 모르는 이 위험한 상황에서 리스크 관리가 제일 우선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그리고 나서 이제 음, 이 구간 같은 경우에 좀 공부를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저희가 다들 제가 운영하는 그 채팅방에서도 계속해서 이제 공부 자료나 관점 같은 경우를 이제 공유를 하고 있는데, 좀 이 구간만큼은 다들 공부를 하셔서 같이 공부하고 얘기를 하셔서 십삼 일날 이후의 방향성을 좀 보시고 들어가는 것을 좀 추천드리고, 왜 이제 다들 이득을, 이익을 취하기 위해서 매매를 하시잖아요. 근데 돈을 잃지 않는 것도 돈을 버는 방법 중 하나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네, 지금까지 비트고래였습니다. 감사합니다.